화장 안 해도 청순하고 예쁜데? 약간 이지랄 덜 돼.
손 대서 뭐 어쩔? 약간 어쩔 TV 아님?
뭐해? 이러면 약간 너 생각 이러고 아 장난 장난 약간 난 설렐 때는 딱 그 뭔가 남한테는 무심한데 이제 나한테는 이제 챙겨주는 거지.
약간
남한테는 약간 어 너 알아서 해 이러고 어 지효 약간 어, 근데 또 너무 부담스럽게 하면 안 돼. 막 어 지효 막 이런 건 안 되고.
내가 그냥 사소하게 던졌던 나는 민트 초코를 좋아해, 나는 곡물 라떼를 좋아해 했는데 카페 갔는데 그걸 미리 시켜놓는 그런 센스.
아, 너무 좋지.
그러면 뭐야? 다 기억하고 있었나?
이 자식 나를 아끼네?
얘 나한테 빠졌잖아. 메모장에 사소한 걸 다 적어놨더라고. 그래서 그 정도의 정성 여기에 좀 약간 설레면서 감동을 느꼈지.
맞아, 맞아. 맞아.
근데 솔직히 썸 탈 때는 그냥 똥을 싸도 설레.
아, 맞아. 인정.
그냥 똥 싸도 어 귀여워 약간 이렇게 되는 거지.
되게 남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너무 자연스럽게 서로 일상을 공유하는 거야.
헉, 사랑인가요? 약간 이런 느낌.
연락을 하다가 갑자기 문득 느끼는 거지. 헉, 내가 이 사람과 일상을 공유하고 있네?
이거 썸인가? 약간 이런 느낌?
두근?
아, 알지.
스마일 라식을 하고 많이 건조해져가지고 내가 하도 찔찔거리니까 가방에서 항상 휴지를 챙겨 다닐 때 약간 이런 sweet한 모습. 아, 내가 또 한 명 잡아뜨렸구나. 내가 또 <laughs> 나의 사랑의 포로로 한 명을 만들어버렸구나. 아, 얘가 참 세심하고 센스 있는 남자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.
역시 썸이에요.
그지?
난 연애요. 아.
솔직히 일단 약간 국룰은 이거. 너 손 작지? 그러니까 나 진짜 손 작거든? 뭐야, 너 손이 왜 이렇게 작아? 막 이러면서 야, 한번 대보자. 이렇게 쓱. 귀여워.
근데 손 대서 뭐 어쩔?
맞아. 뭐.
아 진짜 약간 어쩔 TV 아님? 그리고 이거 손 대서 뭐 네 손 크고 내 손 작다 끝.
그리고 솔직히 약간 국룰은 모닝콜. 왜 그렇게 아침에 모닝콜을 원하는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나는 진짜 싫거든? 나 자고 있는데 전화하면 개빡칠 것 같거든? 왜 달라는 거야? 그래서
약간 그거지. 내 하루를 너의 목소리로 시작하고 싶어.
sweet한 그런 의미가 있었구나.
진짜 사람이 귀신 같은 게 뭔 줄 알아? 그 모닝콜이 오기 1, 2분 전에 내가 깨는 거야.
아, 오겠다! 이렇게.
오겠다. 이러면 이제 이미 난 다 깼잖아. 근데 이제 전화 받아야 돼. 약간 이렇게 해주는 거지. 목소리 까나면 이제 깼어. 내가 고마워. 약간 이렇게.
고마워. 우리가 막 좀 살쪄가지고 막, 아, 나 진짜 살 빼야 될 것 같아. 짜증나.
너가 뺄 살이 뭐 있다고.
아, 맞아.
<laughs>
아, 왜 지금도 충분히 예쁜데? 막 이런 거 있잖아. 진짜. 그리고 나서 만약에 사귀고 살찌면은, 아, 살 좀 빼. 이럴 거잖아. 썸 탈 때만 그래.
애기 그거 진짜 싫어.
왜?
아, 뭐, 약간, 아, 너 진짜 코 조그맣다.
애기라고 해? 야, 넌 안 조그마잖아.
코딱지 봐라. 나 167이야, 미친놈아. 니랑 나랑 몇 센치 차이 나는데.
야, 안 조그매.
이런 말을 하는 애들이 나랑 별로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.
그래, 민정이 키가 커.
이제 우리 찌찌 나오고 겨털 수북히 난 여자들한테 애기?
그래. 막 애기양 이렇게 하는 게?
내가 어디를 봐서 애긴데? <laughs>
그래, 이런 머리 만지는 거. 으, 이런 거. 아! 그땐 근데 이제 찌릿찌릿하다고.
맞아, 맞아.
딱 여기 정수리에 손이 올라오는 순간 여기서부터 이렇게 <laughs> 된다고.
넌 나한테 설레겠지? 약간 이런, 야, 빠졌지?
야, 설레지?
이렇게 하는데 진짜 기분 너무 안 좋아.
진짜 더러워.
진짜 기분이.
오늘 자기 전에 뭐 할 거야?
아! 왜 물어봐?
전화할까? 약간 전화 오고 또 전화하다가는 오늘 몇 시에 잘 거야?
아? 응. 아.
우리 오늘 그러면 12시 50분까지만 전화할까?
응. 응.
정신 차리면 1시 반이야.
어, 맞아.
<laughs> 그러면 아, 2시까지만 할까? 3시 반이야. <laughs> 그냥 내일 아침 해 뜨는 것까지 그냥 전화하는 거야.
아, 그 정도면 그냥 사귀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. 막 아프다 그러면 막 으이구 막 그럴 줄 알았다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아, 진짜 짜증나. 근데 그땐 설렌다. 으이구? 약간.
썸 탈 때는 막 나 아파 그러면 약간 으이구 따뜻하게 입고 다니라 했잖아. 그래서 어떻게 걱정된다 이러면서 약을 사오는 거지, 집 앞까지.
아, 그건 콜.
그건 콜.
응, 그건 콜.
근데 약만 사오면 안 돼. 약간 달달한 이제 당 채워줄 수 있는 거 마카롱 이런 거 좀 사와야 돼 같이.
아, 초콜릿 같은 거. 아, 맛있겠다.
그런 거. 초반은 괜찮은데 지금 이제 똑같은 상황이야. 그래서 나 아파 그러면 병원 가 이렇게. <laughs>
이런 짓을 한 달 넘게 하고 있다? 그러면 어장이 아닌가.
정해진 게 없으니까 난 점점 좋아지기 시작하는데 얘 아니면 어떡하지?
그치. 어. 그거를 확신을 주고 솔직히 두세 번 만나고 그냥 삘 통하면 사귀어버리면 되는 거지. 사귀자 그냥.
썸인 줄 알았다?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썸녀 1, 저 사람이 썸녀 3, 썸녀 10 약간 이렇게 있었던 거지.
아, two. 아.
썸 어장 구별법을 알고 싶다면 여기 카드를 누르면 돼. 로망 그딴 거 없어. 그냥 너무 썸할 때는 광대가 계속 여기 올라가 있고 너무 달콤하고 막 보기만 해도 설레고 다 핑크빛인데 연애를 하면 얼마나 더 좋을까?
아.
라는 생각과 로망을 했는데 연애는 그렇지 않았다.
연애는 썸에 비할 데가 못 돼.
우리가 처음에 말했지만 사소한 거 기억하기 진짜 100% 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떤 취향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좋아하는 노래, 음악 아니면 영화 이런 취향을 알고 있으면
아, 너무 좋아.
담백하게 약간 오늘 좀 무심한 듯 툭 오늘 예쁘다 약간 오늘 옷 되게 잘 어울린다 약간 이런 스타일로 해주면 또 혼자 심고 그 옷만 이제 입고 오는 거야. 맨날 똑같은 옷, 냄새 막 꾸지꾸지 냄새 날 때까지 막 맨날 입고 오는 거야.
구속하지 마. 왜? 넌 내 남자친구가 아니니까. 넌 내 애인이 아니니까 구속하면 또 안 되는 거야.
아니, 남자친구여도 구속하는 게 싫은데 나랑 아무것도 아닌 새끼가 날 벌써부터 구속하려든다?
맞아.
아, 그럼 바이.
아, 알아.
괜히 남친인 척 약간 어디가?
누구 만나?
맞아.
남자야?
술 많이 마시지 마. 약간 내 남자친구가 그래도 난 진짜 화나거든?
와, 나도.
약간 너가 뭔데 썸 타는 사이에서.
호감이 있다가도 없어지지 않아?
어, 맞아.
막 약간 술 막 먹고도 막 적당히 먹어. 막 네가 뭔데?
맞아.
적당히 먹어. 우리 엄마도 뭐라고 안 하는데 네가 뭔데 지금 내 남친도 아니면서 약간 이렇게 되는 거지.
그래. 그리고 아, 나는 이제 차라리 공주라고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아. 애기보단.
나도 나는 그냥 왕비님 약간 이런 거 알지?
훨씬.
에휴, 공주님보다 아, 전하 오셨습니까?
전하. 전하.
막 여왕님 약간 이런 거를 보고 싶어.
그래, 그게 훨씬 낫지.
나는 나 여왕으로 불러줬으면 좋겠어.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
댓글, 알림 설정까지.
안녕.
안녕!